여보세요? 거기 외국 인력 지원센터지요?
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거기에서 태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?
네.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.
태권도를 전혀 할 수 없는데 괜찮을까요?
그럼요. 일요일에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여보세요? 거기 외국 인력 지원센터지요?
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거기에서 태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?
네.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.
태권도를 전혀 할 수 없는데 괜찮을까요?
그럼요. 일요일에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